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좀 어, 색다른 제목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을 어, 만나겠습니다. 레트로토피아입니다. 레트로토피아. 아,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신 분이 예, 많으시겠지만은 어, 레트로토피아는 과거에 대한 향수를 어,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뒤에 좀 더 자세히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유토피아라고 하면은 유토피아는 잘 아시잖아요. 이상향, 미래의 이상향, 이상적인 국가, 이상적인 세계. 예, 그러면서 사실 이런 유토피아는 이 지구상 어디에도 사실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이 꿈꾸기를 현재는 없지만은 미래 장차 어딘가에는 존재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우리가 유토피아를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근데 현실은 갈수록 지금이 불안해지고 미래도 불투명하고 또 미래에 대한 꿈, 유토피아에 대한 꿈, 이런 것들이 계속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과, 그래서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과거를 이렇게 회상하면서 과거를 그리워하는 거예요. 과거를 오히려 그때가 더 좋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과거의 경험에 대한 아련한 추억, 그리고 기억 속의 따뜻한 세계, 이게 바로 오늘의 현실이 아닌가. 그래서 그것을 두고 우리가 레트로토피아, 그죠? 레트로토피아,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의 그 세상을 그 그리워하는, 아름다워하는 이런 것들을 두고 레트로토피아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보면은 오래된 디자인을 살려가지고 히트한 소주, 그죠? 주류, 주류 소주 상품이 있지 않습니까? 또 과거에 진짜 흘러간 그 엘피판을 모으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소위 복고풍이죠. 그죠? 복고풍. 최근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가요 현상도, 그죠? 가요 이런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다시 좋아하고 하는 것도 하나의 복고풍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수 이선희 씨가 한 노래, 아 옛날이 한 노래 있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우만이라는 사회학자가 있는데 이 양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십 세기가 유토피아인 줄 알았는데 유토피아로 시작을 했지만은 향수로 끝났다.
미래에 대한 희망보다는 과거에 대한 향수가 자꾸 커가는 그런 어, 유행병의 시대로 이십 세기를 진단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 양반이 쓴 책이 바로 레트로토피아예요. 그 레트로토피아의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첫째, 이 양반은 이십 세기를 홉스로의 회귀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홉스는, 토마스 홉스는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을 얘기한 사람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인간이, 인간이 가장, 어, 사실 불안하고 공포를 느끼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접고 이럴 때 언제냐 하면은 현재가 불확실하고 불분명할 때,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을 때, 이럴 때 아닙니까? 그죠? 현재가 불확실하고 불분명할 때, 이때 인간들은 가장 불안해하고 공포를 어, 느끼는 겁니다. 더구나 많은 사람들이 자꾸 내가 가진 것은 오히려 폭력뿐이다. 폭력 말고는 목소리를 낼 사람들이, 그죠? 낼 사, 폭력 말고는 목소리를 낼 방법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자꾸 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유토피아도 미래도 존엄성도 없어져 가고 있다. 이렇게 에, 진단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부족으로의 회귀예요. 부족이라는 게 큰, 예를 들면 그 국가 사회가 아니고 조그만한 동네 아는 사람들끼리 같은 시족끼리 모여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전에는 에, 개방을 하고 자유무역을 했는데 이게 자꾸 폐쇄 사회로 변해가는 겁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이 결국은 승자 독식하고 일자리 부족하고 없는 사람들은 겨우 구한 일자리마저 어, 지탱하기가 어렵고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불만이 생기는 겁니다. 이걸 또 정치인들이 이용하는 측면이 있어요. 그죠? 이런 것들을 두고 부족으로의 회귀라고 얘기를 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당선, 정말 의외의 인물 아니겠습니까? 그죠? 미국도 여러 가지로 궁하다 보니까 이런 사람이라도 한번 시켜보자 해서 트럼프가 된 거지요. 합리적인 선택에 의해서 대통령이 됐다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영국의 브렉시트, 일본에 대한 수출 규제, 이런 것들이 전부 정치인들이 정치적으로 이용한 결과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오그라들고 자꾸 폐쇄적이 되고, 그죠? 자꾸 옹졸해지고 이런 현상을 두고 부족으로의 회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뭐 모두가 잘 아는 거지만 불평등으로의 회귀입니다. 아, 승자 독식 사회, 부익부 빈익빈, 어, 그로 인한 양극화, 이렇게 해가지고, 그죠? 더 훨씬 수적으로 훨씬 많은 덜 가진 사람들, 못 가진 사람들의 박탈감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사실은 어, 기본소득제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기본소득제도 어, 제가 어, 얘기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여기서도 보면은 기본소득 제도는 만약에 한다면은 무조건 주는 거다. 가정, 한 가족, 가정 단위로 주는 게 아니고 개, 개인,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개개인에게 주는 것이다. 다른 수입이 있든 없든, 그죠? 소득이 많든 적든 이건 무조건, 무조건 사람당 두당 주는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일체 조건 없이 일률적으로 지급하는 것이 기본소득제도의 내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도 최근에 재난 기본소득이라고 해가지고 예를 들면은 전 가구, 소득이 많든 적든 전 가구에게 준 예가 있습니다. 그건 잘 한 것이죠. 근데 앞으로 이걸 갖다가 더 자주 또는 뭐 장차 장차 먼 훗날에는 매월 이렇게 지급해야 한다는 얘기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아마 속도는 조금 느리겠지만은 그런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자궁으로의 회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궁은 우리가 태어난 엄마의 뱃속입니다. 그죠? 거기에서는 정말 고요하고 조용하고 아늑하고 편안한 곳입니다. 누구하고도 경쟁하지 않고 누구의 도전도 받지 않고 하는 가장 안전한 장소, 이거를 요즘 사람들이 선호한다는 겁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얘기하는 소확행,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추구한다 하는 것도 아마 이걸 거예요. 혼밥, 혼술 하는 것도 아마 이런 현상의 하나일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두고 아주 정말 좀 어, 짓궂게 표현을 했습니다만 자궁으로의 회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어요? 그러나, 그러나 그렇다고 해가지고 유토피아, 미래에 대한 꿈을 버리고 과거로, 레트로토피아, 과거로 이렇게 돌아가자, 이 좀, 좀 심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유토피아는 아니더라도 각자가 만들어가는 현실 개선형 유토피아, 현실 개선형 유토피아, 이걸 판토피아라고 하는데 이거라도 추구하는 게 옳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죠? 현실 개선형 미래지향 사회, 그죠? 판토피아를 어, 추구하는 것이 에, 맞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결국 레트로토피아를 자꾸 외치면은 그, 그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레트로토피아는 그야말로 미래에 대한 꿈을 접은, 희망을 잃은 이런 사람들이 그리는 그것도 허상입니다. 그죠? 지나간 일 아니겠습니까? 그죠? 지나간 일. 아, 가끔씩은 몰라도 여기에 함몰이 돼서는 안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 레트로토피아가 유토피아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또 대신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어디까지나 미래를 꿈꾸고 미래 더 나은 사회를 어, 창조해 내도록 다 같이 노력하고 힘을 모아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